다시 녹화 누르고 자, 들어본다. 내가 들어본다. 내가 억울해서 안 되겠다. 내가 억울해서 안 되겠다. 들어본다 내가. 자, 부검 들어갑니다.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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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쿵짝짝 띠리디리 다리다리다.
옵치 10시간씩 각자.
그럼 그 다음 날은 월요일이지. 3시간 지나면 는 내 말이 맞다니까.
여러분들
곧 3시간이 지나면은 다음 날은 월요일입니다. 봐봐! 다음 날은 아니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고. 봐봐. 는 여러분들 곧 3시간이 지나면은 다음 날은 월요일입니다. 내 말 맞잖아. 아, 만원만 감사합니다.
책 사쿠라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고 여기서 봐봐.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나를 사쿠라로 의심하신 건가요, 조조부세님?
저러고 방종한다.
아, 방종은 안 합니다. 이러고 끝이야. 아니, 3시간이 지나면 얘들아, 3시간이 지나면 여기서 이제 일요일이야 일요일이야 이러고 해서 3시간이 지나면 일요일이 3시간이 지나고 다음날에 난 다음날 말한 기억이 나니까 그래서 3시간이 지나면 다들 일요일, 아니 3시간 지나면 이제 다음날 월요일이라고 한데 다음날이라고 말을 안 했대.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아, 여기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뭐 사람을 뭐 고집이 세다? 아유 진짜. 이거 단체 정신분열증이야 이거. 이거 단체 정신분열증이야 이거. <laughs> 이거 왁구님이 말했잖아.
내 귀가 이상한 거임?
아니 내 말이 맞잖아. 왁구님이 말한 게 있어. 시청자들은 <laughs> 단체 정신분열증이다. 이거 틀린 말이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틀린 말이 아니야 이거. 아, 이거 타 유튜버가 타 스트리머가 말한 이유가 있어 이거를. 다 기억 상실증 걸렸어. 어? 아니, 뭐 어떻게 들었길래. 아니, 나 내가 이상한 건 줄 알고. 아, 저 개억울할 뻔했네 진짜. 아 정말 만달. 아니 도대체 어떻게 들은 거야 도대체. 다음날 곧 너무 너무 또박또박 말했는데 심지어.
너무 또박또박 말했어 심지어.
들어봐.
여러분들 곧 3시간이 지나면은 다음날은 월요일입니다. 너무 또박또박 말했는데 이거를? 너무 못 들었을 수도 있다고? 못 들었으면은 여러분들 언제나 자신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세요 여러분들. 착각할 수 있는데 결국 다음날이란 말을 했잖아. 다음날 말을 안 했다는 사람들이 크게 많았는데 다 어디 갔어? 다음날에 너무 늦게 말했잖아. 뭐 이 정도 늦게 말한 게 아니지. 곧 3시간이 지나면은 다음날은 2초 만에 말했다. 2초 만에. 2초 만에 말했다. 야. 말은 제대로 해야지. 3시간 지난 뒤 다음날은 다 아니라 다음날 3시간이 지나면 월요일입니다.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고집이 세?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날이라 말을 했냐 안 했냐, 3시간이 지나고라는 말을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거야. 어? 아니 그게 아니고 곧 3시간이 지나면 11시 45분인데 갑자기 다음날이라뇨. 3시간이 지나면은 12시. 3시간이 지나면 12시야! 지금 9시고! 3시간이 <laughs> 지나면은 9시에서 3시간 지나면 12시야! 어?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아, 유튜브도 아니야 이거. 아니 고집, 너희 고집 더럽게 세네 진짜. 야, <laughs> 내가 어이가 없네. 아, 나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고집 센 게 아니다 얘들아. 죄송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낳아주신 이 귀가 잘못했군요. 또 저런 식으로 무슨 탈룰라 시전하는데 넌 밴이야 임마. 지금까지 채팅 잘 쳤네. 오케이, 한번 봐줄게.
합의금으로 1,000원 보내하세요. 전했습니다.
합의금 보내세요. 나 이거 목 디스크 걸리겠다. 합의금, 저 목 디스크 걸렸으니까 빨리 합의금 100만원씩 보내세요 지금. 나는 만원 줬음.
나는 만원 줬음 키키우.
그 뜻은 당신도 지금 나를 의심했다는 거지. 내가 믿는 사람한테 발등 찍힌다는 게 믿는 사람한테 발등으로 도끼 찍힌다는 게 이런 뜻이구나. 응?
11시 45분이라고 해서 지으시오 키키우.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습니다. 뭐지 이거 진짜? 근데 어지럽네. 그리고 아까 누가 처음에 들었을 때 뭔가 이상하게 내가 말하긴 했어요. 솔직히 3시간이 지나면은 했는데 3시간이 지나면은 일요일이야. 아 그래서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은 월요일입니다라고 했는데 여기가 이해가 안 될 수는 있는데 내가 했던 애매하게 말을 했는데
3시간 지난 건 다음 날이어서 그 뒤에 말한 다음 날이랑 같은 다음 날이라 생각한 듯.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할 수는 있어.
죄송해요. 유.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왜 자꾸 내가 말했던 거를 없애버려? <laughs> 왜 내가 했던 오해할 수는 있는데 왜 내가 했던 말 자체를 부정해버리는 거야? 다음 날이란 말을 했다는데 왜 자꾸 안 했다고 하는 거야? 왜 더 주작을 하는 거야?
다음 날 그럴 수 있어요. 아, 뿌듯한. 이제 알겠지. 다음 이제부터 내가 방송하다가 뭔가 방송 중에 무슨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제 김재원이 잘못했나가 아니라 아, 내가 잘못했나라는 생각을 가지도록. 이 천재 빠빠시 김재원 씨는 실수를 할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자신의 이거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 말이 다 맞습니다. 예, 제 말이 다 맞고요. 제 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부모님, 선생님,
뭐지? 김재원 방송 나폴리탄 규칙이 생겼나?
부모님, 선생님, 뭐 나폴리탄 규칙 이런 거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김재원이 진리고 김재원이 정답입니다. 아시겠죠? 김재원이 정답이고 다들 그렇게 생각. 제맨. 아, 이거 차라리 내기를 했어야 됐었는데 진짜. 아, 아쉽네. 차라리 내기를 했어야. 아, 이것 때문에 녹화 끊겨가지고 지금. <laughs> 아, 녹화 끊겼어 지금. 이거 어떡하지? 아, 녹화 끊겨가지고 지금. 아, 나도 헷갈렸다고요? 아니, 몇십 명이 내가 틀렸다는데, 몇십 명이 내가 틀렸다는데 의심이 돼, 안 돼? 몇십 명이 내가 틀렸대. <laughs> 아, <laughs> 내가 틀렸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 이게 가스라이팅이구나. 이런 게 가스라이팅이구나. 가스라이팅은 조심해야겠구나라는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laughs> 가스라이팅이구나. 아, 내기 할걸. 아, 10만원씩 내기 할걸. 아, 근데 내기 안 한 이유가 혹시라도 내가 틀렸나? 아니, 몇십 명이 내가 틀렸다는데 어떻게 거기서 내기를 합니까? 야, 근데 그 와중에 매니저님은 뚝심 있게 했다고, 다음 날이라 했다고 뚝심 있게 매니저를 믿었어야 되는데 매니저를 믿지 못한 내 잘못이 컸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매니저님의 그 월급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믿으니까. 아멘, 에이멘. 와, 아, 아까 그 채팅 다시 봐야지. 그 확신에 찬 사람들의 채팅들. 아, 이전 채팅들 못 보나? 이전 채팅들 못 보나? 그 확신에 건 사람들. 나를 이상한 사람을 몰아갔던 그 채팅들.
디디긋 매니저 월급 10만원행.
2만원 행 해야지. 2만원 행. 아, 이거 보고 싶은데 아쉽네. 아, 녹화한 거 봐볼까? 채팅 봐볼까? <laughs> 봐보자 이거. 나 억울해서 안 되겠다. 아, 이거 봐보자 한번. 들어가자.
단체 분열증은 실존한다. 믿습니다, 재원영님.
왁구님의 말은 맞았다.
형 사랑해.
아, 나도 사랑해요. 가져왔다 내가. <laughs> 이거 본다 내가. 아,
증거 없으면은 나 증거 있어. 뭐야, 지금 다들 그냥 3시간이 지나면이라고 했어?
봐봐. 그냥 3시간 다음 날이라는 말을 했는데
증거 있어 없어?
안 했어.
이해 못해.
기억상실증이야. 그래서 똑바로 말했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네. 나를 지켜주는 사람들도 있어. 나를 지켜주는 사람들도 있다고.
3시간 지나면 월요일입니다라고 했다고.
3시간이 지나면 월요일입니다. 그 다음날 이런 얘기 없잖아. 봐봐. 이게 헷갈릴 수는 있어도 다음날이라는 단어가 없었다니까. 이 사람은 그래도 3시간이 지나면 다음날 월요일이라고 했다고. 봐봐, 봐봐.
나 오늘 토요일인 거 알고 있어가지고 3시간이 지나고
봐봐, 봐봐. 사과해 뭐야? 사과해 누구야? 사과해 누구야?
다음 날이면 월요일입니다라고 말했을
나랑 누구야? 나랑 뭐야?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들이 말이야!
텐데.
3시간이 지나면 다음날 월요일도 아님? 아, 이분 잘 이해했네.
내 말이 맞아. 3시간이 지나면 다음 날이 월요일입니다라고 했지. 그치 그치. 3시간 어쩌고 다음 날 어쩌고 했지.
어쩌고 했지. 이렇게 3시간 지나고 어쩌고 다음날 어쩌고 했지.
3시간이 지나고 이제 다음 날이 되면 월요일입니다. 맞지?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그랬다고. 재현이 형이 말한 게 맞는데. 우남아! 우남 삼아! 우남아! 너가 정말 충신이다 진짜. 네가 진짜 충신이다 우남아. 우남아, 네가 진짜 충신이다. 고맙다 우남아. <laughs> 우남아 고맙다. 우남아 고맙다 진짜. 아, 내가 더 고맙지 우남아.
내가 말한 게 맞지? 그치?
No no? 3시간 뒤라고 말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호호야 고맙다.
3시간 뒤라고 했던 것 같다고?
아니에요 진짜. 무슨 소리야.
아니라고? 아씨, 이거 녹화 중지를 눌러
아니요. 봐봐, 우남이는 계속 그랬다고 하잖아. 우남아! 우남아 진짜 고맙다 우남아. 우남아 고맙다.
말어.
다음이라고 안 했는디?
녹화 중지를 눌러 말어 이거.
귀찮아서 만나요.
3시간 지나고 다음
그렇게 말했다는 증거 있나요? 있나요? 있는데요. 어쩌게 오늘
날이라 했어? 아 진짜? 3시간 지나고 다음 날이라 했지?
3시간이 지나면 월요일입니다라고 했다고 인간아? 내기하자. AI가 고집 셌다고 한 거 맞네.
3시간이 지나면 월요일입니다라고 했다고?
아니라고. 그거보다 더 짧았음 말이.
아니,
재원이 형이 말한 게 맞아. 오나마. <laughs> 진짜 너는 고맙다 오나마. 진짜 오나마 나를 믿어주는 사람 이렇게 고맙구나 진짜. 오나마 고맙다 진짜. 진짜 충신이다 네가. 아 오나마 고맙다. 아 오나마. 오나미야 이름이?
3시간이 지나면 다음날 월요일입니다라고 했다니까?
나무위키 한 줄 추가돼야겠네? 3시간 지나면 월요일에 했음?
3시간 지나면 월요일이라고 했다고?
다음날 안 했다고.
다음날 안 했다고?
다음날이라고 했어. 봐봐. 아, 매니저님도 역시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과 함께 이 헤이터들.
다음날 들은 사람 다음날이라고 했다고?
<laughs> 고집이 세서 다른 유튜버와 불화가 가끔 있다가 맞네?
아니, 다음날을 했다는
3시간 지나면 월요일로. 그냥 대충 님 맞는 말했는 거 대충? 정확하게 내가 말이 맞는데 대충?
사람도 있고.
다음날 했다고요. 봐봐. 했다는 사람들도 있잖아. 봐봐. 아, 녹화 중단한다. 녹화. 하, 진짜. 녹화 중단한 거 내가 처음이다. 내가 살면서 진짜. 하, 진짜 이게 스트리머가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스트리머가 힘들어 이게. 아 진짜.
야호.
형 미안해 할복할게. 그리고 사랑해.
이 김재원이 불쌍하다면 보내시기 바랍니다. 너무 억울해서 녹화가 되었습니다. 야, 내가 녹화 다 해놨어 내가. 어? 너무 억울해서 녹화해놨습니다. 제가 진짜. 어? 얼마나 억울했으면 내가 방송 중간에 녹화 중단 안 하거든요. 왜냐면 녹화 중단하면은 그 우리 편집자님도 영상 2개 다운받아야 되고 나도 구글 드라이브에 영상 2개 업로드해야 되고 편집자님한테 말할 때 영상 2개 중에서 이거 해달라고 해야 되고 이거 귀찮. 김재원 더보기 채널에도 2개 올려야 되고 이게 귀찮은 게요. 곱하기 2예요. 곱하기 2. 하지만 나는 틀리지 않았다. 김재원은 항상 오라.
야호.
이걸로 10분은 나올 것 같은데.
김재원은 항상 오라. 저는 인공지능 언어 모델로서 김재원에 대해 개인적인 비난의 평가를 내렸습니다. 각자의 가치관이나 시각에 따라 김재원의 지식은 반대할 수 있으면 이는 개인의 자유롭고 다양한 생각과 의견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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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말이 맞아.
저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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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니까. 내 말이 맞다니까. 저는 사람의 주관적인 판단을 대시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의 각자가 서로 다른 의견이 아니라 내 말이 맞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나대지 말고 내 말이 맞다니까. 아니 내가 다음 날이라고 했어 안 했어? <laughs> 제가 이전 대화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김재원은 항상 오라와 내 말이 맞다니까 등에
계속 다른 말 하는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렇게 은근 이것 때문에 감정 상했나 보네. 굳이 이 두 개를 언급하는 건 뭐야? 굳이 이 두 개를 언급하는 건 뭐야? 아무튼 제 말이 맞다는 걸 그래도 덕분에 면면에 충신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내가 진짜. 아이고 오해해서 미안이요.
오해해서 미안해.
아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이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죠.
때리고 싶다뇨. 그런 말 나빠.
니코니
뽀뽀해줄 거예요.
오해해도 괜찮아. 5만원 주면 내 기분은 깨끗해. 5만원 줘서 고마워. 다른 시청자들은 자숙하기 바래. 아 진짜. 이거 내가 이거 뭐 이거
야호.
5만원 같은 1,000원으로 사죄드립니다.
편집자님 영상 끝내주세요. 그냥 저거 모자이크 해주세요. 저 돈의 내용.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모든 내 말이 맞아. 이제 내가 하는 말이 다 맞아. 내 말이 다 맞아. 유튜브 시청자들도 잘 들어. 연자제야 연자제. 내 생방 시청자들 몇 명이 잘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못한 거야. 내 말이 다 맞아. 다 내 말이 맞아. 내 말은 틀린 거 없어.
야호.
김재현은 오라.
자숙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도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자숙이 아닙니다. 그건 자숙이 아니야. 보석금 내세요. 보석금.
다 대박이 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녹화 끊겨가지고 뭔가 하기 좀 애매하고 <laughs> 일단은 뭐 방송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좀 이야기 좀 하다가 끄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다른 컨텐츠 하긴 좀 애매해요. 사실 지금 녹화가 한번 끊겨가지고. <laughs> 아, 나쁘지 않았다. 이거 내 말이 다 맞아. 야호.
죄송합니다. 2주간 자숙의 시간을 보내고 오겠습니다.
아, 자숙은 안 보내도 됩니다. 자숙은 안 해도 되고요. 그냥 그 보석금 내시면 됩니다. 아, 녹화 끄는 거 처음이야. 어? 녹화 중단까지 간 건 처음이야. 재원이 말이 맞아, 다 맞아. 재원이 말이 다 맞아. 재원이 말이 다 맞아. 재원이 말이 다 맞아. 그치? 아, 진짜 내 말이 다 맞다니까. 이제부터 그냥 나를 믿어. 나한테 믿고 나한테 돈을 주고 내 말을 다 따르란 말이야. 어? 내 말이 맞아. 어? 내 말이 다 맞다니까.
김재원이시여 시청자들에게 구원을 주소서.
근데 미안, 나 그때 뭐 하고 있어서 상황을 못 봤어.
김재원의 말을 안 믿으면 안 되는 이유.
너무 졸리네 놓고 한참 웃었어요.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하얀 얼굴 내 마음에 그려보며
내 말이 맞지? 아이고, 유주무새님 4만원 감사합니다. 한번 리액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 말이 다 맞아.
그대에게 생겼다는 그 말을
감사합니다. 내 말이 다 맞아, 얘들아. 내 말이 다 맞아. 내 말이 다 맞아. 나 틀린 게 없어. 내가 법이고 내가 정답이다. 내 말이 다 맞아. 아, 내 말이 틀릴 리가 없다니까. 내가 이상하다 했어. 나는 뭐 딱 봐도 알고 있었지. 그냥 딱 봐도 그냥 알고 있었어. 그냥 내 말이 맞을 거란 거 다 알고 있었다. 그냥 내 말이 틀린 적이 없다 이 말이다. 다 내가 정답이고 다 내가 맞는 말이고 다 내가 옳다. 의심은 죽음이다. 김재현에 대한 의심은 이 세상에 대한 부정이다. 아리얼. 내 말은 틀리지 않는다니까. 아리얼. 하, 이제 슬슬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현이 말이 다 맞아. 재현이 말이 다 맞아. 아니야. 매니저님 도배 그만이란 말 하지 마세요. 저분은 매니저님이 말한다고 해서 들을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알겠습니다. 도배 그만하도록 해라. 죄송합니다. 괜찮다. 너의 잘못이 아니리라. 나를 너무 따라했던 거, 나를 너무 따른 죄밖에 없는 것이니라. 내 말 하나면 너희들은 다 멈추게 될 것이다. 내 바다가 갈라지려고 내가 바다를 갈라지게 만들 것이면 갈라질 것이고, 이 세상에 가뭄이 오면 홍수를 내릴 것이며, 갑자기 마른 하늘에 비가 내리고, 그리고 갑자기 태풍이 불기도 하는데,
재원님의 왼손이 되고 싶습니다.
내 왼손이 되려면 힘들 거야 아마.
크크크크크크 얼쑤.
아, <laughs> 골반 흔들. 그래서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녹화 파일이 두 개네요. 아이고, 편집자님도 어리둥절하겠네요. 이게 다른 편집자한테 다른 걸 편집해도 두 가지 파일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 파일을 써주시면 됩니다라고 해야 돼. 아유, 아무튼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붙여서 올려주면 안 되냐고요? 그러면은 붙이려면은 영상 파일 업로드에다가 올려요. 아마 그래픽 작업해주신 분들 알 거야. 용량이 크면은 이거 읽는 것도 오래 걸려. 다 올려. 이게 이렇게 처리돼야 돼. 그 다음에 다음 파일을 올려. 이것도 또 처리돼야 돼. 또 이거 인코딩 하려면 또 처리해야 돼. 또 처리해야 돼. 근데 가끔씩 이게 큰 파일들은 중간에 렉 오류 나가지고 응답 없이 떠있을 때가 있어. 그걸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어쩔 수 없습니다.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태수의 죄를 사하노라.
투수를
리을 이응 키읔 키읔 그거 개빡친다고.
멈춰봐라. 우리 투수들은 바보인 죄밖에 없습니다. 이 김재원이 다 이해해주겠니라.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업체 경쟁전 한 판 해달라고요? 아, 업체 경쟁전은 다음에 해드릴게요. 예. 나 오늘은 좀 꺼야 될 것 같아. 배고파요. 아, 배고프다. <laughs> 밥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내 잘못이었으면 진짜 개 좆될 뻔했다 진짜. 와, 평생 흑역사 한번 남을 뻔했다. 와, 내 말실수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아이고, 유주무새님 10,000원 감사합니다.
제목.
아, 사실 뭐 여러분들이 오해했든 아니든 그건 딱히 상관이 없고 내 잘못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아, 사실 뭐 님들이 잘못 이해했든 말든 그건 신경도 안 쓰이는데 내 잘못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아이고. 그치 마린짱? 에? 재원짱이 잘못한 리가 없잖아. 바보. 하하, 나도 내 자신을 믿었어야 되는데 미안해 마린짱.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했고요. 유주무새님 많은 후원 감사했고요. 자, 이제 저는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 좀 하고. 아, 그리고 내일 일요일 방송은 키치 안 키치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마 팬심이나 디코에다가 한번 연락할 수 있으면은 거기다 연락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웬만하면은.